별양동성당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 진행을 맡은 엠씨 신선웅 빈첸시오 신부님이에요. 앞으로 신부님이 고정 엠씨를 담당하고 매달 한 번씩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두 분씩 나와서 이 자리를 함께 하실 건데요. 오늘 선생님 두 분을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교감 김은지 칸델라 선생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이경아 글로리아 선생님이에요.
어, 선생님들 너무 오랜만이에요. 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 경화쌤은 어떻게 지내세요?
아, 저는 꽤 잘 지내고 있어요. 맨날 회사에 가서 일 열심히 하고 돈 열심히 벌고 있답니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우리 교감 선생님, 칸델라 선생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요즘 잘 못 지내고 있어요. 저는 원래 뭐 친구들이랑 놀러 가거나 아니면은 뭐 여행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디 잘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그리고 중고등부 친구들이랑도 많이 못 만나서 너무 속상해요. 그리고 요즘 성당을 많이 못 나가게 돼서 음, 제 안에 있는 성령 충만함이 조금씩 줄어드는 기분이 들고 있어요.
칸델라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오늘 복음 말씀을 꼭 칸델라 선생님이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상단에 어, 로고가 보이나요? 예, 오늘은 연중 제이십육 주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으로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칸델라 선생님과 함께 오늘의 복음 말씀을 바로 각자의 자리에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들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자, 그럼 오늘 복음 말씀을 읽고 선생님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교감쌤은 어떠한 생각이 들으셨어요?
저는 고해성사가 많이 생각이 났어요. 고해성사를 하러 들어가서 제가 지은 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매번 비슷한 패턴을, 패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복음 말씀에서 나온 둘째 아들도 아버지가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둘째 아들은 네! 라고 말씀을 이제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지만 뒤돌아서서 행동하지 않았던 것처럼 음, 그 아들의 모습이 제 모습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걸렸어요.
아, 그러셨구나.
음.
어, 그렇다면 경합 선생님께서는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생각이 드셨나요?
음, 저도 생각해보니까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 뭔가 실천하지 못했던 저를 좀 반성하게 됐어요. 예를 들어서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말로만 해놓고 이제 계속 먹는 거죠. 음. 그리고 또 드라마 뭐 정주행 하다가 이제 하려던 공부나 뭐 책 읽기 이런 거 못하고, 어, 이런 모습들을 이 복음 말씀을 통해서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저도 오늘 복음 말씀을 읽으면서 어, 입으로만 말하고 행동을 실천하지 않는 저의 모습을 많이 떠올리게 됐어요. 어, 특히나 강론 때 친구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강론 때 항상 예수님의 말씀, 뭐 사랑, 희생, 뭐 자비를 실천하여라 얘기를 해도 실제로 저는 저도 말로만 하지 행동으로 실천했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실망하지 않고 나아가는 게 어, 어, 우리가 가야 할 모습이고 저의 모습이지 않을까. 친구들도 분명 그런 모습이 있을 거예요. 어, 내가 용서해야겠다, 사랑을 실천해야겠다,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야겠다, 성당에 나와야겠다, 교리를 열심히 드려야겠다 생각하지만 잘 안 될 때가 많죠. 그럴 때마다 그런 내 모습에 대해서 좌절하거나 또한 너무 무관심하지 말고 그래도 한번 열심히 들어봐야겠다라는 다짐을 가지고 한번 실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어, 친구들에게 드려봅니다. 자, 친구들 오늘 첫 번째 교리 시간인데 어땠어? 어, 정말 좋은 이야기들이 어, 생각보다 많이 나온 것 같아. 그럼 선생님들 어, 영상을 마무리하며 마지막으로 친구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자, 경화쌤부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음, 저는 어, 신앙생활을 하고 뭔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어, 신앙생활을 뭐 내비게이션이라고 비유를 한다고 했을 때, 어, 내가 이렇게 자동차에 타 있잖아요. 근데 앞에 이제 내비게이션이 보여요. 거기에 목적지는 하느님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데, 어, 그 가는 그 여정에서 잠깐 내가, 어, 배가 고파서, 어, 휴게소에 들러서 뭔가를 간식을 사 먹으러 갈 수도 있고, 또 근처가 너무 예뻐서, 자연이 너무 예뻐서 산 근처도 한번 들러보고, 이렇게 이쪽 저쪽, 어, 갔다가 뭐 길을 잃기도 하면서, 어, 처음 설정해 놓았던 그 하느님이라는 목적지에 약간씩 멀어지거나 또 늦게 되는, 어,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이것이 뭐 잘못되거나 한 것이 아니라 다 하느님께로 가는 그 길 안에 하느님께서 계획하신 어떤, 어, 계획이 다 있다는 생각이 들고, 조금 늦어도, 어, 내가 인식하고 행동으로 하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그 길을 따라서 잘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좋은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이끄심과 본인의 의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해 주셨고, 자, 그러면 우리 교감 선생님은 뭐 어떠한 것을 얘기해 주고 싶으시나요?
음, 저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기도문 중, 기도문 중에 하나가 통일기도인데요. 음, 저희가 매번 매 미사 시간 때마다 악을 저지르고 선을 소홀히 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칩니다. 하고 이제 죄를 뉘우칩니다. 사람이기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반복되는 실수 안에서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며 다시 한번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합니다. 저는 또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많이 생각이 났는데요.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흥겹게 기뻐해야 한다. 왜냐하면 내 아우가 죽었다가 되살아났기 때문이다. 경아쌤이 하신 말처럼 우리는 이제 중간에 뭐 꽃도 보고 중간에 또 다른 데도 들렸다가 들리지만 뭐 길을 잃어도 경로를 다시 재탐색해서 하느님께 도착한다면 하느님께서도 우리를 흥겹고 기쁘게 맞이해 주실 거예요.
어, 자, 선생님들 너무 얘기를 함께 나눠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또 어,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월 넷째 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다른 두 분의 선생님들 모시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별양이들 영상 잘 봤나요? 지금부터는 선생님들이 나눔을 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작업지를 작성해 볼 거예요. 먼저 작업지를 네이버 밴드에서 다운받고 말씀을 읽은 후에 묵상한 내용을 적어 볼게요.
첫 번째, 복음을 읽으면서 내게 와닿은 구절은 무엇인가요? 문장 혹은 단어를 적어도 좋아요. 두 번째, 말씀을 읽으며 내게 떠오른 생각을 적어보아요. 내 삶과 말씀을 연결시켜 생각하면 더 좋겠죠. 세 번째, 위에 적은 내용을 쭉 훑어보면서 하느님께 어떤 실천사항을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지키지 못할 약속은 안 돼요. 아주 작은 거라도 좋습니다. 이제 작업지를 찍어서 네이버 밴드에 올려주세요. 나의 이야기를 친구들과 함께 공유해요. 이번 한 주도 하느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럼 안녕!